안녕하세요. 스티브 코딩의 신상쌤.
신성쌤.
세기쌤.
상민쌤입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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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네, 오늘은 퀴즈 맞추기 게임입니다.
잘 풀죠?
자신 있습니다.
자, 그럼 퀴즈가 문제 나오면요. 5가지 보기로 문제 나옵니다. 그러면은 그 번호에 해당되는 좀비를 잡는 거예요.
아하.
좀비를. 그래서 만약에 정답이 3번이다.
아.
그러면 좀비를 3마리 잡아야 되겠죠?
아하.
한국인이라면 다 맞출 수 있는 상식선에서 나오니까.
이 게임이 아니라 그럼 시험이네. 이런 걸 지금 게임이라고 해도 되는 겁니까? 지금 학생들이 반발할 텐데 이런 거 가지고 지금.
아니, 서로 맞춰가면서 이렇게 하는 거죠, 뭐.
자, 어쨌든 자, 여러분들 우리는 게이머이자 학생이기 때문에 우리 게임을 하면서 공부를 합시다. 네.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봐요.
네, 그러면은 제가 시작하겠습니다.
시죠?
자, 나도 자, 문제를 봐야죠.
오. 아, 이게 일단 양털 블럭을.
게임 방법 나왔고, 자, 문제는 왜 안 나오는 겁니까?
자, 문제 나왔습니다.
자, 큰 나라.
가장 큰 나라.
아, 큰 나라.
자, 몇 번인지 해서
이거 쉽다.
아, 영토가 큰 나라라는 건가?
잠깐, 정답.
좀비를 잡아서 정답을 맞추세요.
좀비가 안 죽어.
아, 좀비, 애기 좀, 아!
아! 아, 떨어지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좀비 너무, 아니, 잠깐만요.
좀비가 안 죽어.
떨어졌어.
떨어지면 빨리 죽으세요.
아니, 잠깐만.
빨리 올라가야 돼요.
잠깐만.
아, 잠깐, 좀비가 너무.
아니, 좀비, 잠깐만.
이 게임 안 해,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이거 좀비 뭐야?
떨어졌잖아. 빨리 올려주세요, 지금. 뭐야, 이거. 아,
아, 이거 잡을 수가 없는데.
아,
아,
자, 좀비를
이제 문제 뭐였지? 아!
다시 확인해요.
아, 진짜!
아, 잠깐만, 읽어봐야 돼, 다시 이거.
아, 이 새끼 좀비가 너무 많아.
이거 이길 수 있는 거예요, 이거? <laughs>
아, 안 해. 지금 다시 해요, 이거. 아니, 좀비를 못 잡겠어요, 지금.
잠깐만.
자, 무기를 끼고 다시 해요.
아!
계속.
아, 계속 죽어. 아니, 살아남는 게임이니까 문제
칼이라도 하나
아, 잡았다,
게임.
해야지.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잠깐만. 저 이거.
근데 문제 정답이 1번이 아니죠?
잠깐만.
자,
아, 몇 번이지? 이거 문제를 모르겠어. 일단 죽이고. 1번.
처음 문제
아, 1번 문제가 1번 정답이구나.
아니요.
뭐였는데?
지금 문제가 2번 문제일 거예요. 2번 문제. 문제 다시 읽어봐요.
맞아, 2번 문제였어.
아,
문제 2번이에요, 지금?
두 마리 잡아야 되는 거잖아.
아, 예, 끝났네요.
2번 정답.
이렇게.
정답.
정답.
와, 와,
아우. 제일 영토가 큰데 캐나다죠, 방금 나온
자, 계속 도망치세요.
와, 이거
거에서.
아, 그 다음 문제 깨주세요, 그러면.
완전
그 다음 문제.
그 다음 문제 깰게요, 제가. 그 다음 문제. 자, 다음 중 공휴일이 아닌 것은
1번 문제네. 아, 좀비, 진짜.
아, 몇 마리 잡아야 돼, 이거.
1번 개천절, 2번 현충일, 3번 제헌절.
아, 이 정도 상식이죠? 상식이죠?
상식인데, 이 좀비가 문제, 좀비가.
상식이죠? 상식이죠?
<laughs>
근데 이거 너무 센데?
이거는 문제 1번이죠, 지금?
이거는
네, 1번 문제입니다. 1번 문제.
1번 문제.
아, 아니, 안 죽어, 애들이.
저는 아직 이제 2번 선택했어요.
아, 몰려온다, 몰려온다.
3번.
아, 타이핑만 하면 돼. 근데, 아! 아!
아!
아,
정답인데 죽었어.
<laughs>
아!
저 정답입니다. 자, 그 다음 문제 깨주세요.
네, 정답. 다음 문제 할게요.
그 다음 문제.
다음 문제. 저거 부숴요. 누가. 저 자주색.
이거지? 네네, 네.
아, 부수다가 내가 죽을 것 같아. 아, 부수다.
오!
자, 3번 문제. 조선시대 작품이 아닌 것.
와.
<laughs>
<laughs> 아니,
<laughs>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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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아니
이건 쉬운데 어려워.
이거, 아니, 문제를 맞추기까지가 힘들어.
자, 이거
좋아요, 좋아요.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저기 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한국인이라면 당연히 맞출 수 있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우.
자,
아, 이거, 아니.
답은 알겠는데, 너무 힘들어, 답
다.
아.
맞추는 거.
네.
와.
세기쌤.
아,
아, 이 정도는
아,
이렇게
쉽게 맞출 수 있어, 쉽게. 예?
쉽게 맞출 수가 있어요.
어우, 죽었다.
근데 죽고. 아니, 세기쌤 몰래 이렇게 아이템 챙기기가 어딨어요, 지금 이거. 치사하게 이거 뭐 하는 거야, 지금.
뭐야, 아, 이거, 이상한 거 아닌가요, 세기쌤?
엄청 치사하네.
아이,
아니, 이러면 내가 맞췄지.
나도 맞췄어.
제 플레이를 보면 저는 제 맨몸으로만 잡았습니다.
저도 맞췄어, 그거 했을
맨몸으로만.
처리하,
종료라고 외치세요. 종료.
종료.
종료? 한 사람만 하면 되는 겁니까?
아니야, 각각 하면은 각자의 점수가 나옵니다.
아, 2점.
아, 1점.
2점.
아, 그래도 꼴등은 안 했네.
자, 이제 좀비가 나올 거예요. 잘 피하세요.
피해요?
복장이 다른 사람이 있는데 지금.
문제.
자, 1번 문제.
자, 깨주세요.
1번 문제.
아,
아, 쉬운데 좀비 행렬을 보세요. 행렬을.
뭐야, 이거.
새끼 좀비.
예, 좀비 어그로를 피하는 게 중요해.
하나만 잡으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지금 새끼 좀비가
아니, 미국
이거 저 주웠어요. 아싸.
새끼 준비.
화폐는 미국에서 나오는 거 아닌가요? 아니야?
그니까.
아니, 한국 화폐 한국에서 나오지.
미국에서 나오죠.
한국은행에서 나오는 거 아니에요, 한국은?
함정인가?
안 돼. 한국은행. 자, 우리 절대 권력을 가진
새끼 좀비
<laughs> 한 마리도 못 죽였어.
트럼프.
너무 세. 잡았다.
안 돼.
어? 다이아칼 주워주고.
아.
잠깐만.
<laughs> 불 다 죽었습니다.
오케이.
<laughs> 아니, 미국 학생이니까 우리 트럼프 형님이 하시는 거 아니에요? 트럼프 형님이?
아니, 신상쌤, 그 너무 일부러 웃기려고 막 그러는 것 같은데, 지금. 세계은행인가? 세계은행이 어딨어?
아, 세계, 아, 어떻게 알았어요?
말도 안 되지.
피하느라 지금 너무
세계은행인 거. 아,
잠깐만.
빡센데요?
3번 갑니다, 저는. 3번으로 가보겠습니다. 이거 1번 문제죠?
3번요. 아, 없애야겠어.
아, 정답!
아, 정답이네요.
아싸!
아이, 이제
미국 화폐는 은행에서 만들지 않죠.
아싸!
뭐였지?
FDA라던가요?
미국 화폐 발행하는 곳은 연방준비위원회에서 발행합니다.
연방준비.
장난 아니?
연방준비위원회.
자, 다음 문제 어렵습니다. 다음 문제 갑니다.
다음 문제.
아이고, 이 주황색 좀 누가 좀 부숴줄래요?
예.
<laughs> 아이고,
이거 떨어졌어. <laughs>
저 주황색 좀 부숴줘, 주황색 좀.
상민쌤 지금 완전 풀템이에요, 풀템.
제가
진짜 그런 게 나왔어요.
만진 건 없어요. 저는 드랍된 거 주었습니다.
네, 2번 문제.
잠깐, 이거는 이거네.
<laughs> 야, 살신성인인가요 지금?
좀비 다 죽었어요.
<laughs> 아니, 오답하면서 번개로 다 죽였네. 와, <laughs> 민성쌤 대단합니다.
80명입니다.
잠깐만, 지금 보자. 문제가 뭐였지?
잠깐, 문제가 뭐였죠, 근데? 당황해가지고. 제일 큰 나라.
호주, 브라질이지. 브라질이죠?
브라질이에요?
브라질, 러시아? 러시아 아니에요, 러시아?
브라질이야?
러시아
러시아가 없네.
아, 러시아가
없잖아요, 지금. 자, 저 5번 합니다. 자, 2번 정답, 2번 정답.
그거 아니야?
어? 아니야?
어?
잠깐만.
살신성이.
<laughs> 아, 이것도 캐나다죠, 캐나다.
아, 캐나다예요?
아, 캐나다였어?
아,
캐나다였구나.
캐나다 엄청 커요.
러시아 그다음이 어디야? 러시아가 제일 크고.
러시아 다음에 캐나다죠, 캐나다.
아, 맞다. 러시아, 캐나다, 중국이었던 것 같아요. 맞죠?
예, 맞습니다.
러시아, 캐나다, 중국.
아, 이번 문제는 선생님들의 TV를 많이 봐야 맞출 수 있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좀비 잘 피해야 돼요.
잠깐만, 이거 뭐가 걸리는데? 잠깐만. <laughs> 잠깐만, 이거 뭐지 이거?
시작! 이제 문제 나갑니다.
아,
방탄소년단.
방탄소년단 멤버가 아닌 사람은?
누구지? 잠깐만, 잠깐만. 애들이 좋아하는 애들이.
방탄소년단, 뭐, 우리 저 전국민이 아는.
요즘 최고 대세 중에 가수죠?
그럼요. 왜 모를 리가 있나.
페이크 러브.
아, 알겠다.
그거 했잖아, 페이크 러브.
어이,
<laughs>
상민쌤 지금 다이아곤 갖고 있어, 지금.
잠깐만.
아, 예.
어?
자, 아까 죽은 거예요. 정답 갑니다. 정답. 1번 정답. 1번 정답.
그니까요.
어?
어?
아예.
에이.
아,
아, 인싸 아니네.
잠깐만. 잠깐만. 내 아이템!
어떡해.
내 아이템!
저거.
나,
내 아이템!
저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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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내 아이템!
다이아.
아, 상민쌤 인싸 아니었어요?
아니, 이제 잘못 눌렀어요, 지금.
강민씨. 아,
아, 이제 이겼다.
네.
지민은 방탄소년단 멤버죠.
이에요.
아, 한지민 아니었어요?
이거 4번이야.
아이돌 몰라요?
한지민? 한지민? 한지민 아닙니까?
지미?
어?
아, 진짜.
아, 지금,
자, 바로 정답 맞춰드립니다. 아, 1번, 2.
세기쌤이 다 가져가는데, 세기쌤?
자, 3번, 1번 정답.
아, 나. 아!
아, 이렇게 됐네요.
축하합니다.
그렇죠.
아, 이거 너무 쉬운 문제인데.
나 알았는데. 아, 이번
3번 문제 이제
그냥
문제는
갑니다.
이거는 그냥 무조건
잠깐, 이거 뭐야?
모바일 게임?
제일 순위가 높은 모바일 게임.
자, 제일 순위가 높은 모바일 게임이요.
3번 정답. 그냥 찍어봐야지.
선생님, 우리 근데 배틀이 그 배틀인 것 같나요?
아이,
우리 무슨
아! 3번 아니야?
3번 아니죠.
요즘에 우리 반 애들이
3번 아니야?
배틀그라운드 아닙니다.
브롤스타즈를 많이 하던데.
잠깐만, 내가 지금 몇 번이지?
3번 아니에요? 진짜로?
내가 지금 몇 번인지 몰라.
브롤스타즈.
마인크래프트 아니에요?
어이.
아, 넘어갔죠. 6번 번호 초기화 해야 됩니다.
아, 이런.
아니, 잡지를 못하고 있어.
5번 브롤스타즈네.
아침마다 애들이 브롤스타즈를.
3번 정답 브롤스타즈. 정답!
아, 배그는 모바일에서는 꽤 떨어졌습니다.
이럴 수가. 우리 애들은 엄청 하던데.
브롤스타즈 5번 브롤스타즈. 우리의 마인크래프트가, 아니 순위가 떨어졌네.
인싸들은 배틀 아니고. 저 맞췄습니다.
네, 종료 누르면 됩니다.
종료.
아, 왜 계속 0점이야, 나는.
저도 종류.
3점.
오, 세기쌤 4점.
아니, 민성쌤 언제 3점 됐지?
위험했어요 지금.
자, 오늘은 도전 퀴즈?
미션 퀴즈 풀기입니다. 미션 퀴즈 풀기.
자, 제목도 <laughs> 기억 안 나는 <laughs> 미션 퀴즈 풀기. 아, 제 생각에는 이 컨텐츠 약간
좀비를 잡아서
좋을 것 같은데?
노잼 각인데 이거 어떡하나 이거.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스티브 코딩의 상민쌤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
잘 가요. 안녕.